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로보티즈 차트 보시면 음봉 캔들이 연속적으로 등장을 했죠. 지금 굉장히 중요한 라인에 와 있어요. 일전에 저항을 받던 라인이고 이 구간을 돌파를 하고 나서는 당연히 이 라인을 지켜줘야겠죠. 그리고 이평선 라인을 돌파를 하고 나서 이 초록색 이평선을 지금 구간이 27만 5천원 라인이에요. 네, 여기 구간과 이 매물대 라인이 겹치는 이 구간을 이탈을 한다면 하락 자체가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지금 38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400분까지만 받을 예정이에요. 영상 댓글란에 이제 링크 걸어뒀으니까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